이 게으른 꿀벌은 성인이 되었지만 아직도 벌집을 짓는 법을 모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고 있던 어느 날 대장이 그를 발견하죠. 깜짝 놀라 바로 일어나 경례하지만 손에는 먹고 있던 꿀이 잔뜩 묻어 있었고 꿀이 머리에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화가 난 대장은 오늘 안에 벌집을 완성하라고 명령하고 다른 꿀벌들과 함께 꽃의 꿀물을 모으러 떠났습니다. 그는 꿀을 만져보지만 너무 끈적해서 다루기 힘들었고 작게 뭉쳐보려 해도 손에서 떨어지지 않았죠. 팔을 흔드는 순간 뭉친 꿀이 날아가 감시하러 온 대장 얼굴을 덮어버립니다. 미안해하며 닦아주려 해도 오히려 더 엉망으로 만들었고 화가 난 대장은 참으며 주머니 속 꽃가루로 얼굴을 닦아냈죠. 그 모습을 본 꿀벌은 손에 꽃가루를 바르면 꿀이 안 달라붙는다는 걸 깨닫고 신나서 벌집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처음 만든 벌집은 무너졌고 나뭇가지로 지탱해보는 것 또한 실패하죠. 포기하려던 순간 날개를 흔들면 벌집이 단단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힘껏 날개를 퍼덕이며 벌집 모양을 잡더니 드디어 첫 번째 벌집을 완성합니다. 때마침 대장이 돌아오자 그에게 자랑해보지만 대장은 그에게 할당량을 채우라 하며 다 끝내기 전엔 밥도 없다고 말하죠. 결국 꿀벌은 지칠 때까지 열심히 벌집을 만들어 모두에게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